진화론으로 재정의한 영구 소유 투자 철학 투자, 진화를 만나다의 핵심. 저자는 기업의 미래를 예측하는 대신 과거에 어떤 유전적 형질을 보여주었는가에 집중합니다. 그 유전적 형질의 핵심 지표가 바로 역사적 알오씨이입니다. ROCE 계산, 상세 공식. 알오씨이는 분자인 EBIT 즉 영업이익을 분모인 순고정자산과 순운전자본의 합계로 나눈 값입니다. 분자인 EBIT는 이자와 세금 전 이익을 사용하여 자본 구조와 관계없이 비즈니스 모델 자체의 현금 창출력을 봅니다. 분모인 사용자본은 실제 영업에 투입된 자산만 계산합니다. 초과 현금은 제외합니다. 우량 기업이 벌어들인 현금 더미는 영업을 위한 투입이 아니라 영업의 결과이므로 자본에서 뺍니다. 이를 통해 자본 효율성을 왜곡 없이 파악합니다. 영업 부채를 활용합니다. 매입 채무 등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 부채를 활용해 운전자본을 낮게 유지하는 기업은 알오씨이가 극대화됩니다. 은여우 실험과 알오씨이의 상관관계. 실험. 오직 온순함이라는 형질 하나만 선택해 번식시켰더니 짖는 소리, 꼬리 모양, 털 색깔 등 개의 특성이 자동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 적용. 오직 높은 ROCE라는 지표 하나만 필터링해도 훌륭한 경영진, 강력한 브랜드, 낮은 부채, 고객 장악력 등 우량 기업의 형질들이 패키지처럼 따라옵니다. 투자의 삼 단계 진화 전략. 일 단계 큰 위험을 피한다. 제일종 오류의 거부. 자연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살아남는 것입니다. 백 번의 수익보다 한 번의 멸종즉 파산을 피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여섯 가지 거부 리스트. 일. 지배구조, 사기 전력이 있거나 소액 주주를 무시하는 프로모터 대주주. 이. Turnaround, 이번에는 다를 것이라는 환상. 경영진이 바뀌어도 비즈니스 본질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삼. 부채. 부채는 전략적 유연성을 없애고 위기 시 생존 확률을 급격히 낮춥니다. 사. 엠 앤 에이, 인수합병은 대부분 기회비용을 발생시키고 조직의 강인함을 해칩니다. 오. 예측 불가능성. 기술 변화가 너무 빨라 십 년 뒤를 알 수 없는 산업. 육. 이해관계 불일치. 정부 소유 기업이나 본사의 이익만 챙기는 다국적 기업의 자회사. 이 단계 적정한 가격에 우량주를 산다. 수렴 진화의 발견. 수렴 진화, 상어와 돌고래가 환경에 적응하며 비슷한 외형을 갖게 되듯 성공하는 기업들도 산업에 상관없이 높은 알오씨이라는 비슷한 재무적 패턴을 보입니다. 안전마진, 우량기업이라도 시장 지수보다 낮은 퍼에서 매수하여 실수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한 보험을 듭니다. 삼 단계 엄청나게 게으름을 부린다. 단속적 평형의 원리. 정체 상태가 기본, 생태계나 시장이나 대부분의 시간은 변화가 없습니다. 단속적 평형, 주가 상승은 긴 정체기 끝에 아주 짧은 기간에 집중되어 일어납니다. 실천, 무언가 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고 기업의 본질이 훼손되지 않는 한 단순히 시장에 머물러 있는 것만으로도 복리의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삼. 빈번한 매매가 복리를 파괴하는 세 가지 이유. 일. 결정적 순간의 상실. 주식의 수익률은 특정 특별한 날에 몰려 있습니다. 자주 사고 팔다 보면 우연히 그날에 주식을 들고 있지 않을 확률이 높으며 이는 전체 수익률을 반토막 냅니다. 이. 판단의 피로와 오류 누적. 빈번한 매매는 매 순간 완벽한 판단을 요구합니다. 인간의 지능은 수천 개의 노이즈에서 정직한 신호를 완벽히 가려낼 수 없습니다. 매매 횟수가 늘수록 나쁜 선택을 할 확률은 수학적으로 증가합니다. 삼. 에너지 즉 자본 누수, 세금과 거래, 수수료는 생물체의 신진대사 손실과 같습니다. 복리라는 눈덩이가 커지려면 표면이 매끄러워야 하는데 잦은 매매는 눈덩이를 깎아내는 행위입니다. 결론. 투자자는 신호 해독자이다. 저자는 투자를 정직한 신호를 해독하는 과정으로 정의합니다. 경영진의 말이나 뉴스 헤드라인은 정직하지 않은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과거의 재무제표와 높은 ROCE는 위조하기 힘든 비싼 비용을 치른 정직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이 신호를 바탕으로 강인한 종을 선택하고 그들이 번성할 시간을 인내로써 허락해야 합니다.